현대 우주론은 놀라운 발전을 이루었지만 여전히 풀리지 않은 수많은 미스터리로 가득합니다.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의 정체, 우주의 팽창 원인, 그리고 우주의 궁극적인 운명은 과학자들이 끊임없이 탐구하는 주제입니다. 미래 우주론은 이러한 미스터리를 해결하고 우주에 대한 더욱 완전한 이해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미래 우주론, 우주의 비밀을 향한 끝없는 탐구. 우주의 초기 조건, 빅뱅 이전은 무엇이었을까? 빅뱅 이론은 우주가 매우 작고 뜨거운 상태에서 폭발적으로 팽창하며 시작되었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하지만 빅뱅 이전에는 무엇이 존재했을까요? 이는 현대 우주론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 인플레이션 이론, 빅뱅 직후 극히 짧은 순간에 우주가 기하급수적으로 팽창했다는 이론입니다. 인플레이션 이론은 우주의 균일성과 평탄성을 설명하는 데 성공했지만 인플레이션을 일으킨 에너지의 정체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끈 이론, 모든 입자와 힘을 하나의 이론으로 통합하려는 시도입니다. 끈 이론은 추가적인 차원의 존재를 가정하며 빅뱅 이전의 우주를 설명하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우주의 주성분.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 중 우리가 직접 관측할 수 있는 것은 불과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암흑물질, 은하의 회전 속도나 은하단의 운동을 설명하기 위해 도입된 개념입니다. 중력작용을 하지만 빛과 상호작용하지 않아 직접 관측이 불가능합니다. 이 암흑에너지, 우주의 가속 팽창을 일으키는 원동력으로 추정됩니다. 우주 공간 자체에 존재하는 에너지로 중력과 반대되는 작용을 합니다. 우주 팽창의 원인, 왜 우주는 계속 팽창하는가? 허블의 법칙에 따르면 우주는 끊임없이 팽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 팽창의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암흑 에너지가 우주 팽창을 가속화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추정되지만 암흑 에너지의 정체를 밝혀내는 것은 여전히 과학계의 큰 과제입니다. 우주의 궁극적인 운명, 우주는 어떻게 끝날까? 우주의 궁극적인 운명은 우주의 팽창 속도와 암흑 에너지의 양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무한 팽창, 암흑 에너지가 계속해서 우주를 가속 팽창시킨다면 우주는 영원히 팽창하며 모든 은하들이 서로 멀어져 고립될 것입니다.
빅 크런치, 암흑 에너지의 영향이 줄어들고 중력이 우주의 팽창을 멈추게 한다면 우주는 수축하기 시작하여 결국 한 점으로 수축될 수 있습니다. 양자 중력 이론, 모든 것을 통합하다. 양자 역학은 미시 세계를 설명하는 이론이고 일반 상대성 이론은 거시 세계, 즉 우주 전체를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하지만 이 두 이론은 서로 모순되는 부분이 있어 과학자들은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을 통합하는 양자 중력 이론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끈 이론, 루프, 양자 중력 이론 등 다양한 양자 중력 이론 후보들이 제시되었지만 아직까지 확실한 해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중우주론, 우주끈 이론, 외계 생명체 탐사, 그리고 인류의 우주 진출, 미지의 우주를 향한 끝없는 탐구. 앞서 현대 우주론이 안고 있는 미스터리와 미래 우주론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더욱 구체적인 주제인 다중우주론, 우주끈 이론, 외계 생명체 탐사, 그리고 인류의 우주 진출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중우주론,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 다중우주론은 우리 우주가 유일한 우주가 아니라 무수히 많은 우주가 존재한다는 이론입니다. 각 우주는 서로 다른 물리 법칙과 상수를 가지고 있으며 따라서 우리 우주와는 전혀 다른 모습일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다중우주, 빅뱅 직후 급팽창 과정에서 무수히 많은 거품 우주가 생성되었다는 이론입니다. 끈 이론 다중우주, 끈 이론에서 제시되는 다차원 공간에서 다양한 우주가 존재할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양자 다중우주, 양자 역학의 다세계 해석에서처럼 모든 가능한 사건이 실제로 일어나는 평행 우주가 존재한다는 이론입니다. 다중우주론은 아직까지 증명되지 않은 가설이지만 우주의 기원과 구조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많은 과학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우주끈 이론, 우주의 기본 구성 요소. 우주끈 이론은 우주의 기본 구성 요소가 끈 모양의 진동하는 에너지라는 이론입니다. 우주끈은 빅뱅 직후 생성되었으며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끈 이론은 암흑물질의 후보 중 하나로 제시되기도 하며 우주의 구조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외계 생명체 탐사, 우리는 우주의 혼자인가? 외계 생명체 탐사는 인류가 오랫동안 품어온 가장 큰 질문 중 하나입니다. 과학자들은 전파 탐사, 외계 행성 탐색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외계 생명체의 발견은 인류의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제공하고 우리의 우주에 대한 이해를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인류의 우주 진출, 새로운 시대의 시작. 인류는 달 탐사 이후 더 멀리 우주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화성 유인 탐사, 우주 식민지 건설 등은 인류의 미래를 위한 야심찬 목표입니다.
우주 진출은 인류에게 새로운 자원과 에너지를 제공하고 지구 환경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미래 우주론의 전망. 미래 우주론은 더욱 정밀한 관측 장비와 강력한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발전할 것입니다. 특히 차세대 우주 망원경은 우주의 가장 먼 곳까지 관측하고 빅뱅 직후의 우주를 들여다보는 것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또한 지상과 우주 공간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실험을 통해 암흑 물질, 암흑 에너지, 우주끈 등의 미스터리를 풀어나갈 것입니다. 미래 우주론은 인류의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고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우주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는 인류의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 중 하나입니다.